우리에게도 익숙한 로봇 건담이 올해로 사십 주년을 맞이해 행사를 개최합니다. 행사기간은 삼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J R하카타시티역 구 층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로봇 만화에 눈을 반짝이던 그때로 추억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? 동심을 찾아 떠나는 길, 국제항로 해양정보가 함께하겠습니다. 선박운항지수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 단계를 유지하지만 바람이 강해서 운항 시 흔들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여객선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대마도 히타카츠로는 다섯 척이, 후쿠오카로는 세 척이 출항합니다. 수속을 위해 여유를 두고 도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뱃멀미는 종일 나빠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. 최대 초속 십 미터 이상의 바람이 불겠고요. 파도 역시 일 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. 탑승 전 과식과 음주를 피해 주시고요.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편안한 옷차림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날씨입니다. 대마도의 낮 최고기온은 십일 도, 후쿠오카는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다만 일본 역시 꽃샘추위 탓에 쌀쌀하겠습니다. 멋을 내는 옷차림보다는 따뜻함을 우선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일교차가 커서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